경기도청과 경기도교육청의 그 법정 전입금 관련해서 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어요. 법정 전입금이 어떤 내용의 몇 프로 기준으로 우리에게 지금 넘어오고 있죠?
네, 법정 전입금은 자치법이나 지방재정법에 따라서 정해져 있습니다. 항목이 넘어오는 항목이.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도청에서 저희한테 내년도 예산 전에 얼마를 넘겨줄 것이라고 지금 예산 전에 교부 성격으로 확정을 알려줍니다. 그래서 대부분은 뭐 교육세라던가 지방세 중 일부, 예, 법령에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다 규정돼 있습니다.
지방세, 시도세, 예. 그 규정되어 있는 부분이 경기도에서는 어쨌든 확장 재정으로 가고 있잖아요. 근데 예.
네, 지금 도청은 좀 작년도보다 예산이 늘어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근데 어쨌든 이런 세금들이 세입 부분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법정 우리 전입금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.
네, 저희한테는 좀 삼천억을 축소해서 저희한테 통보가 왔습니다. 내년도에.
그쪽에 지방채를 지금 발행을 해서 확장 재정으로 가는데 그 부분 관련해서는 우리한테 삼천억을 삭감하지 않고 보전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
아, 근데 요거는 이제 예정이고요. 어, 내년도 되면 세입이 이제 확실하게 결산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리 적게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도 확정 교부 때는 정확하게 산출이 돼가지고 저희한테 전입이 오게 돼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지금 이 예산은 어쨌든 지금 현재 어, 세입을 가지고 정해놓은 예산 편성이죠.
예, 현재 예상해서 하는 겁니다. 네.
네, 하여튼 뭐 차후에도 충분히 우리 의원님들의 그 반응들이 좀 예측이 되고요.